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미국 증시가 알리바바의 AI 칩 생산, 이 AI 칩을 생산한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폭락을 했습니다. 나스닥도 떨어졌습니다. 자, 근데 미국 자산운용 책임자들은요, 바로 조정이 오면 이거는 기회다. 무슨 기회? 매수 기회다라는 말을 하면서 낙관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도 같은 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조정은 기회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미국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미 군함을 한국에서 건조할 수 있게 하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 조선 기자재, LNG 관련주 일승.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조정이 나올 때 계속 언급을 드렸던 게 바로 조선이죠. 이 조선주들 뭐가 나왔습니까? 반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슈는 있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테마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기회이고 바로 단기로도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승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뭐 조선이라던가 반도체, 바이오, 그리고 지금 조정 나오고 있는 2차 전지, 요거 ESS로 엮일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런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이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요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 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정상회담 이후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바로 요 조선 테마. 제가 이게 빅사이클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주된 이유인데요. 그래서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바로 요 조선주들은 무조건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마스가 한미 관세 협정에서 다른 나라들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이 좀 나왔었죠. 저는 무조건 협상은 잘 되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지점이 바로 요 마스가 그리고 피스메이커, 자, 이런 단어들을 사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한국의 국익을 위해서 최선의 선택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근데 결국은요, 이 마스가 요게 제일 큰 역할을 했다. 조선 쪽이 제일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거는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사이클이 이렇게 와요. 이게 빅사이클이라고 하는데 이 빅사이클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게 조선이다. 조선 쪽에서 빅사이클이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수주만 나오고 있어요. 수주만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수주에다가 매출, 그러니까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적이 크게 나온다. 실적이. 그러면 다시 한번 얘는 빅사이클, 여기서 사이클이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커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높이 올라가고 옆으로 크게, 그러니까 오랫동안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조선 쪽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여기에 북극항로 있죠. 북극항로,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북극항로. 이 북극항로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 과연 조선주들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생각만 해봐도 주주분들은 굉장히 기쁘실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HD 현대, 자, 이 HD 현대 쪽에서도 합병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배를 건조할 때 처음에는 무조건 한국에서 해야 된다. 요 한국이 본 기지에서 작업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지금 미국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린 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나이스하다라는 것이죠. 미국에서 건조를 할 때는 처음에는 무조건 한국에서만 하고 마무리만 미국에서 한다. 그럼 결국은 한국에서 일자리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딱 했을 때 우리나라 조선주들의 상승이 이렇게나 나오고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은 뭐냐면 이 조선주들 있잖아요. 이 조선주들 거의 뭐 피크 아웃이 오는 게 아니냐 막 요런 생각이 많이 들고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매수매도 타점 잡아줄 수 있는 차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승 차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중요 구간을 좀 표시를 좀 해놨는데, 자, 보면은 이 구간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이 구간이 역배열인 상태잖아요. 일봉상 역배열인 상태에서 이 자리를 뚫어 올리면서 이평선을 뚫어 올리고 구름대를 뚫어 올리는 자리다. 자, 얘가 무조건 기준봉이다. 그러니까 이런 자리는요, 무조건 매수 타이밍이 나와줘야 돼요. 떨어지면. 이거 무조건 조정이 왔다, 아니면은 이렇게 눌림목이 왔다, 이거 무조건 매수 타이밍. 여기 이상 떨어질 가능성 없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런 기준봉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전 중요하다고 느낀 게 어디였냐면 바로 여기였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수급도 들어왔어요. 수급도 들어왔는데 수급이 들어오면서 뚫어 올렸는데 바로 요 구름대를 뚫어 올렸다. 자, 이런 애들은요, 무조건 요런 구름대를 뚫어 올린다던가, 그러니까 구름대를 뚫어 올렸다는 거는 매물을 뚫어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힘이 좀 있는 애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굉장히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근데 얘는 제가 왜 기준봉을 안 잡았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떨어지면 매도 타이밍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런 애들 굉장히 중요해요. 요 자리도 굉장히 중요하고 요 자리도 중요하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이 자리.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 전고점을 뚫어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전고점 뚫어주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런 자리들이 기준봉이 된다. 자, 요거 기준만 딱 잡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눌림목에서 매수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매수만 하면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뭐 당연히 이 기준봉의 밑으로 내려갔을 땐 무조건 매도를 잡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자, 보이시죠? 여기 이만큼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서 뭐가 나와요? 개미털기 나옵니다. 자, 왜냐하면 이 금맥 차트를 딱 보면 제가 여기 개미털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요겁니다. 지지라인을 터치를 딱 해요.
이 금맥 차트에서는 잡아내는 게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신호. 자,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세력들이 신호가 옵니다. 자, 이게 완전한 개미털기 자리다. 그리고 나서 올라가다가 다시 떨어지죠. 여기 터치를 해요. 지지라인. 이럴 때 무조건 매수 타이밍. 이게 개미털기 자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아요. 자, 개미털기 나오고 여기 양봉 떴잖아요. 이렇게 급등 나오고 또 떨어지잖아요. 이거 또 잡아도 돼요. 왜냐하면 다시 한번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는 무조건 요 지지라인 터치를 들어간다. 얘는 무조건 매수 타이밍이다. 왜냐하면 여기서 개미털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많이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모양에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잡아줘야 된다. 자, 역배열에서 이렇게 나오는 건 무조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정배열로 바뀌는 모습, 이렇게 정배열로 바뀌고 있으니까 정배열로 바뀔 때는 구름대를 위주로 봐라. 그리고 이평선을 뚫어 올리는 자리인지 요거 확인을 해라. 요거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드렸고요. 자세한 일승 차트 분석은 제가 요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넣어놨어요. 요 차트 분석을. 그러니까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뭘 하시면 되냐면 주주분들은 그냥 수익을 극대화시키시면 됩니다. 수익을 극대화시키시면 됩니다. 자, 이게 뭔 말이냐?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아라예요. 매수, 매도 요겁니다. 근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솔직히 매수는 잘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고요. 근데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될지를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이 필요한 거고, 여기서 딱딱 이렇게 줄을 걷고 여기를 지지라인 또는 저항대로 해놓고 들어가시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현재 매수 타이밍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조선주들 있잖아요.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자, 일승 딱 차트를 보면 어때요? 거의 다 매집봉이거든요. 윗꼬리가 엄청나게 남겨져 있어요. 이런 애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자, 여기서도 보였잖아요. 기미가 보이고 나서 올라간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매수 타이밍 나오는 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이거는 매수 타이밍 나올 수 있다. 자, 여기 차트 분석에다가 좀 자세히 넣어놨으니까 요거 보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는데, 자, 지지라인 터치 혹은 세력들의 신호가 나왔다, 매수 타이밍. 여기가 바닥이기 때문에. 자, 여기 급등 자리 잡아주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으니까 이거 다른 종목들도 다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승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요 핵심 전략 리포트에 다 넣어놨으니까 제 연락처, 자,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일승 또는 이거 조선기자재 관련주니까 조선기자재 요렇게 저한테 간단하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일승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